동동이. 아빠 동동이 뒤집기 할 거야? 어이구, 어이구, 봐줄게 아빠가. 어이구, 뒤집기 하는 거야? 뒤집기 잘 안 돼. 어이구. 옆으로. 잘 안 돼. 어. 어이구, 잘 안 돼. <laughs> 잘 안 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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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구.
쉽네. 동동이 쉽네.
아이고.
쉽네. 동동이 백팔 째. 아이고, 어이구, 뒤집기. 쉽네. 오, 열받아. 동동이. 어이구, 동동이. 어이구, 어이구. 다리 났는다. 오빠 지금 유튜브 시청 중. 잘 안 돼. 그 안에서 열, 열받아. 어이구, 동동이. 어이구. 다리 들었다. 다리 들었다.
당겨.